안녕하십니까, 월드모빌 캠핑카입니다. 캠핑카를 직접 만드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, 제가 뭐 이곳 말고 부산에도 업무가 있어서 좀 바쁘네요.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. 구독자가 뭐 80명을 넘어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 아마 캠핑카 제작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게끔 제 나름대로 많은 지식을 제 나름대로도 배우고 많이 습득을 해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타운입니다. 전반적인 가구나 뭐 지금 쿠션 같은 것도 다 됐고요. 지금 전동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테이블, 그 다음에 바닥에는 데코 타일을 깔았습니다. 그 다음에 산업용 배터리, 지금 전기 같은 경우에는 태양열로 충전된 산업용 배터리로 전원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노래방 설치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금영 노래방입니다. 뭐 이게 그렇게 신형은 아닙니다. 금영 노래방 신형은 아니고, 뒷부분에 보시면 노래방 설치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전원 들어가고 이 부분이 영상입니다. 표시가 한글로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영상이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 이 선은 지금 현재 있는 우퍼, 조금 베이스가 쿵쿵 나오는 우퍼 쪽으로 들어가는 선이고요. 요거는 여기에서 나온 선을 앰프로 들어갑니다. 앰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뭐 주변에 있는 노래방 같은 경우에는 4채널이 들어가는데, 여기는 뭐 차 안이다 보니까 2채널로 했습니다. 4채널 같은 경우에는 소리나 음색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TV 모니터 AV 시스템으로 바꾼 상태에서 뒤쪽에 잭에다 꽂아주면 그냥 TV는 자동으로 나옵니다. 이 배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구에다가 다시 배치를 할 거고요. 전반적인 구성 자체가 노래방과 노래방 기기와 그 다음에 앰프가 들어갈 것이고, 우퍼가 오른쪽 왼쪽 각각 한 개씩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스피커가 노래방 전용 스피커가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서 차 안에서 사실은 노래를 부르면, 우리 뭐 노래 잘 부르시는 분들도 우리 차에서 노래를 한번 부르면 아, 정말 사운드 좋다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갇힌 공간에 박스 같은 구성진 박스 같은 공간 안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아마 몸으로 느끼는 뭐 베이스 음향이나 이런 게 조금 틀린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설치가 다 돼서 지금 이제 배치만 해가지고 가구 속에 채우는 작업을 할 겁니다.
지금 뒤쪽, 그 다음에 이쪽 뒤쪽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쪽 노래방 기계에서 오는 음성의 오른쪽 왼쪽 left right 쪽으로 들어갔어요. 여기서 입력입니다. 입력 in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아웃 되죠. 총 스피커는 총 4개 정도 붙일 수가 있는데 앞쪽에도 2개 더 붙일 수가 있습니다. 앞전차에다가 앞쪽에도 제가 스피커를 붙여봤는데 어땀에 운전할 때 너무 시끄럽더라고요. 뭐 이렇게 달리는 쪽 뭐 뒤에서 노래 부르는 거 좋지만 앞쪽같이 막 오니까 조금 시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우퍼도 뭐 정말 쿵쿵거리면 뭐 노래 부르는 재미는 아마 날 겁니다. 이 노래를 한번 틀어볼까요? 웃으면서 보내마. 스피커 이쪽으로 하나 물려놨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. 그 다음에 이쪽 소리와 이쪽 소리만 들어도 사실은 뭐 노래 부르고 이렇게 할 때는 흥겹고 좋습니다. 이 자체적으로도 베이스를 조절할 수 있죠. 근데 이제 우퍼 같은 경우를 틀면, 우퍼 지금 현재 아까 했다가 꺼놨거든요. 촬영하는 데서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약간의 쿵쿵거림이 조금 더 합니다. TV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가격이 나올 거고요. 우퍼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12V입니다. 전기가 12V고 요거 같은 경우에 업자 가격으로 한 30몇만 원씩 합니다. 그래서 노래방 기기나 앰프 같은 경우에도 뭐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 가격이고요. 요게 보통 한 개만 해도 캠핑카 안에서는 저 스피커만 해도 좋지만 한 개만 해도 아마 노래방에 사운드를 훨씬 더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늦게 스피커나 이런 것들이 정해져서 사실은 뭐 가구들이나 이런 것 쪽에 조금 끼워 넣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조금 보기 좋게 배치를 잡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리모컨을 노래방의 리모컨을 TV 화면으로 쏘면서 맞추려고 합니다. 실제적으로 노래방 리모컨의 받아서 하는 건 노래방 기계인데 말입니다. 그래서 이게 센스입니다. 센스. 노래방 센스인데요. 이 노래방 센스를 TV에 보통 상단에나 이쪽에 붙여놔도 되고 또 다른 곳에 붙여서 리모컨 센스가 붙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센스를 차량 밖으로 끌고 나가서 TV를 차량 밖쪽으로 향하게 하고 밖에서 노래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 무선 마이크를 달면 무선 마이크는 밖에서 상당히 먼 거리에서도 무선을 잘 받아주더라고요. 그 다음에 노래방에 무선 리모컨도 상당히 잘 받아주더라고요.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. 월드모빌 캠핑카입니다. 저희들 나름대로 월드모빌 캠핑카 밴드도 있습니다. 많이 많이 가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